안녕하세요, 예찬하입니다. 오늘은 초급 연주 과정 비내리는 고모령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을 보시면은요, 어머님의 손을 놓고 두 개의 프레이즈로 나눠져 있죠. 자, 주의하실 점은 손으을 할 때 솔 샵이 되는 것입니다. 반음 올리는 연주죠. 그 다음에 노호호코라고는 따다다다다 하는 그러한 리듬입니다. 그래서 리듬 구사를 잘 하셔야 되고요. 제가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을 보시면은 아주 긴 프레이즈죠. 떠나올 때엔. 자, 주의하실 점은 그렇게 없고요. 자, 제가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 보시면은 부엉새도 울었다오 두 개의 프레이즈로 나눠져 있고요. 주의하실 부분, 자, D 마이너조기 때문에 C에 걸려있는 흰 건반을 검은 건반으로 내려서 연주하는 것입니다. 두 군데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연주 한번 해보죠. 다음 단 보시면 나도 울었소 하고 긴 프레이즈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단을 보고 계십니다. 가랑잎이 휘날리는 두 개의 프레이즈로 나눠져 있고요. 자, 주의하실 점은 가랑잎과 이가 연결되는데요. 같은 의미 반복이죠. 그래서 앞에 잎은 끊어서 연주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에 왔습니다. 산마루 턱을. 자, 굉장히 긴 프레이즈죠. 주의하실 때는 자, 뒤에 부분 보시면은 새로운 리듬인데 따다다다따 하고 이러한 리듬은요, 우리 한국 가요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리듬이죠. 모든 곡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리듬을 따다다다따 하는 리듬 구사를 하는 것을 먼저 충분하게 연습한 뒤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입니다. 두 개의 프레이즈로 구분을 해놨고요. 자, 주의하실 점, 넘어 5 할 때 18분음표입니다. 다음은 16분음표가 되겠죠. 박자에 주의하시고요. 제가 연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에 왔네요. 그리웁고나라고 하는 긴 프레이즈인데요. 자, 주의하실 점, 반박 쉬고 마지막 D 마이너 코드로 엔딩되는 점이죠. 제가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내리는 고모령 왼손 반주를 해보겠습니다. 어머님의 손을 놓고 떠나올 때에 부엉새도 울었다오 나도 울었소. 가랑잎이 휘날리는 산마루 턱을 넘어오던 그날 밤이 그리웠구나. 비내리는 고모령 양손 연주를 하겠습니다.